상승모근이 과하게 활성화된 친구들은 박승현 씨처럼 턱을 마치 흉골에 붙이는 이런. 유튜브 친구들 안녕! 친구들의 운동과 영양, 생활습관의 훈수두는 중년 트레이너 이코치야. 오늘은 정말 많은 구독자 친구들의 요청이 있었던 약투 박승현 씨의 벤치프레스를 분석하는 영상이야. 약투를 한창 진행할 때 나 역시 관심이 있어서 약투 영상을 봤었는데 사실 박승현 씨의 운동 영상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 유튜브 친구들의 요청으로 운동 영상을 몇 가지 확인해 봤는데 본인의 운동 방법이 정답은 아니라는 이야기를 수차례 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부학적으로 나와 다른 관점이 있어서 한번 훈수를 둘게. 박승현 씨는 최근에 다시 스테로이드를 완전히 끊는다고 이야기하면서 유튜브를 안 하는 것 같은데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는 만큼 스테로이드의 부작용인 정신적인 부분까지 훌훌 털고 돌아오길 기원하며 박승현 씨의 벤치프레스 영상을 살펴볼게요. 총 세 가지 영상을 참고해서 분석했는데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칠일 박승현 티비에 업데이트된 벤치프레스 일 편과 이천십구 년 일월 오일 업데이트된 벤치프레스 이 편, 그리고 십구 년 사월 이십삼일 업데이트된 가슴운동 영상이야. 일 편에서는 기본적인 벤치프레스 자세에 대해 다뤘어. 이렇게 가슴을 펴는 동작인 chest up을 실시하면 자연스럽게 주먹의 위치가 가슴에 닿는다고 이야기하며 플랫 벤치프레스에서 바벨이 가슴에 닿는 동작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동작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실제로 처음 벤치프레스를 하는 사람들에게 이 동작을 지시하면 체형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어. 어깨가 심하게 굽은 round shoulder가 심한 사람들 중 이 전완이 긴 타입의 체형이 동반되면 대부분 가슴에 손이 닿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지. 유튜브 친구들도 벤치에 누워서가 아닌 서 있는 상태에서 이 자세를 취하고 팔꿈치와 주먹은 가슴 선상에 위치시킨 후 거울로 옆모습을 확인해 보면서 벤치프레스를 할 때 자신의 가동 범위를 확인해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어. 만약 주먹의 위치가 가슴까지 못 온다면 자신의 현재 가동 범위는 거기까지인 거니까 무리해서 가슴까지 내릴 필요는 없어. 그리고 벤치프레스에서 바벨을 내리는 동작의 설명이 이어지는데 이렇게 팔꿈치가 들리는 자세가 많이 나온다고 이야기를 해. 실제로 앉아서 일하는 시간이 긴 직장인 분들에게 벤치프레스를 처음 지도해보면 이렇게 팔꿈치가 돌아가거나 어깨가 올라가는 거상이라고 하지, 이런 경우를 매우 자주 관찰할 수 있지. 다른 영상에서도 자주 언급했지만 상부교차 증후군의 대표적인 문제점이야. 편안한 상태에서 본인의 상부승모근을 만져봤을 때 딱딱하고 평소에 운동을 자주 안 하던 친구들이라면 대부분의 운동에서 상부승모근이 자연스럽게 과사용이 되고 있을 거고 벤치프레스도 예외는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박승현 씨가 흉내내는 것처럼 벤치프레스 시 견갑의 거상이 일어나면서 어깨에 강한 부하가 느껴지는 거고, 어깨의 위치가 위로 올라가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지. 이렇게 해당 영상에서는 박승현 씨가 어깨의 과신전을 일으킨다고 표현하는데, 어깨의 과신전은 바로 팔이 몸에서 뒤로 가는 요 동작. 박승현 씨가 보여주는 동작은 어깨의 과신전이 아니라 어깨가 올라가는 거상으로 인해 무게를 잡는 손과 팔꿈치의 무게중심이 틀어지면서 어깨 관절의 내회전이 동반되며 자연스럽게 어깨에 과부하가 걸리는 걸 보여주는 거지. 이런 문제를 벤치프레스를 할 때 자신이 누워있는 벤치 때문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납득이 안 되더라고. 패드가 있어서 오히려 견갑을 안정적으로 지지하고 벤치프레스를 실시할 수 있는데 말이야. 그리고 벤치프레스를 할 때 아치를 만들어주는 이유를 설명하는데, 아치를 만드는 이유가 패드와 견갑골 사이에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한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이어가. 이 역시도 박승현 씨가 즐겨서 다루는 고중량의 벤치프레스에서는 일어나기 힘든 일이지. 당연히 무게에 의해 견갑 부위는 패드에 눌려버리거든. 허리에 아치를 만드는 이유는 사실 만든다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형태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벤치프레스의 기본이 되는 가슴을 열어주는 chest up은 등을 펴는 흉추의 신전, 견갑을 뒤로 모으는 후인과 견갑의 약간의 하강이 더해지면서 자연스럽게 허리의 아치는 만들어져. 상부승모근이 과활성화되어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어깨를 아래로 내리는 하강은 더해주지 않아도 좋아. 박승현 씨는 해부학적 관점에서도 몇 가지 첨언을 더하는데, 벤치프레스의 동작 문제는 능형근이나 승모근의 약화 문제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 이 부분은 나도 동의해. 약화보다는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상부 승모근의 과활성화가 문제의 소지가 높다고 볼 수 있어. 전거근의 약화도 문제가 아니라고 이야기하는데, 전거근의 약화는 견갑 자체를 불안정하게 만들기 때문에 전거근의 약화의 문제로 벤치프레스의 컨트롤의 문제를 만들 수는 있지. 그리고 영상은 요약을 보여줘. 패드에 견갑을 띄워 공간 만들기. 앞서 이야기했던 대로 저중량이라면 일정 부분 가능하지만 고중량으로 갈수록 힘들겠지. 아치의 회전으로 팔꿈치 수직 만들기. 이 동작은 매우 바람직하다 볼 수 있어. chest up을 하면 자연스럽게 팔꿈치와 주먹을 수직으로, 수직으로 만들기 쉬워지지. 그리고 벤치프레스 이 편으로 이어지는데, 이 편에서는 벤치프레스를 시작할 때 바 위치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바벨을 잡는 손의 그립까지 매우 공감되는 이야기로 시작해. 특히 바를 잡을 때 척골을 사용해서 안정적으로 지지하는 방법은 모든 프레스 운동에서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어. 그리고 코어를 단단하게 만들고 바벨을 가슴 쪽으로 내리는 동작을 설명하는데, 앞서 이야기한 대로 상승모근이 과하게 활성화된 친구들은 박승현 씨처럼 턱을 마치 흉골에 붙이는 이런 거상 동작은 피하는 게 좋아. 오히려 이렇게 하강 형태로 바벨을 잡아주는 게 조금 더 바벨을 컨트롤하는 게 수월할 거야. 그리고 지면을 누르는 동작을 강조해. 지면에 발이 닿는 모든 운동에서 양발로 균형 있게 지면을 누르면 자연스럽게 골반의 균형과 코어의 힘을 상승시킬 수 있는데, 벤치프레스 역시 레그 드라이브를 활용한 지면 반발력을 사용할 수 있는 운동이지. 보통 일반적인 스포츠나 파워리프팅에서 더 많이 활용하긴 하지만 보디빌딩 형태의 운동에서도 안정적인 움직임을 만들기 위해 사용하고 있어. 매우 좋은 방법. 이렇게 전체적인 벤치프레스 동작은 마무리되고 마지막 세 번째 영상에서 박승현 씨가 스스로 진행하고 있는 가슴 운동 루틴을 보여주는데 일에서 삼 회 반복 가능한 형태로 운동을 진행하고 휴식 시간 역시 충분히 가져가는 방법으로 가슴 운동을 진행해. 전형적인 스트렝스 트레이닝을 반복하고 있지. 이미 많은 연구를 통해서 보디빌딩 목적인 근비대는 실패 지점을 기준으로 팔에서 십오 회 사이의 구간을 사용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지. 점진적으로 운동 볼륨을 늘리기 위해서는 스트렝스 트레이닝도 필요하기에 반복 가능수는 일에서 십오 회 사이 구간을 사용하는 피라미드 세트 형태의 방법이 효과적인 운동 방법이라고도 할 수 있어. 단 고중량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보조자와 같이 하는 걸 추천할게. 박승현 씨의 세 가지 영상 중 마지막 이 멘트가 가장 공감이 됐어. 완전하게 목표 근육의 최대 이완과 수축 사용, 안전하게 이물감과 통증 없이 수행하고 정직하게 매 세트 실패 지점까지 전력으로 운동한다. 사실 이 부분만 잘 지킨다면 누구나 충분히 운동으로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오늘의 요약! 벤치프레스는 바벨을 잡을 때 척골 방향으로 손잡이를 잡고 가슴 중 하부 지점에 팔꿈치 위치를 시키고 바벨과 팔꿈치는 수직이 되게 준비. 어깨는 너무 올라가지 않게 약간 하강, 견갑을 뒤로 모으는 후인 추가. 양발로 지면을 누르는 힘을 균형 있게 주고 운동을 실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유튜브에 떠도는 운동 관련 컨텐츠 중 애매하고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줘. 바로 정리 반박해줄게.